첫 번째 도서는 밑바닥 인생을 거쳐 변호사가 된 독특한 이력으로 화제가 됐던 오하라 미쓰요 작가의 에세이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살아는 왕따를 당했던 작가의 중학교 시절, 믿었던 친구들의 배신에 절망해 할복 자살을 선택하고 다시 살아나기까지의 과정을 그린 책입니다. 어두운 과거를 이겨내고 변호사가 되기까지의 과정도 생생하게 기술해 누구나 꿈을 가지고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희망과 자신감을 안겨줍니다. 두 번째 추천 도서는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입니다. 독일 방송 진행자이자 칼럼니스트이기도 한 사라 쿠트너의 작품으로 성공한 싱글 여성의 자아찾기와 우울증 극복 과정을 유쾌하고 감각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전형적인 20대 후반 여성 카로의 삶은 현대를 살아가는 젊은 여성들이 안고 있는 인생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사랑의 갈구와 좌절, 그로 인한 우울증의 발병과 극복 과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나를 위한 하루 선물입니다. 이 책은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지식과 교훈, 마음의 위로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글귀들로 구성됐습니다. 이 책 속에는 385개의 글과 함께 나를 변화시키는 하루 확언을 수록해 이전보다 더 긍정적인 마음과 목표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끔 용기를 주고 내면의 힘을 보태어 줍니다. 봄의 시작 3월. 그러니까 당신도 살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나를 위한 하루 선물 세 권의 추천 도서와 함께 기운 넘치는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